자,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구구단 팔 단 출력. 자, 일단은 요걸 하나 int 단은 팔이라고 해줄 겁니다. 팔 단 출력기니까. 그 다음에 int i는 어디부터 곱하는 거예요? 우리 구구단 곱을 천부터니까 천이라고 초기값을 잡아줄 겁니다. 그죠? 일까지 곱하래요. 그래서 while 그 다음에 i가 어디까지? 이렇게 해놓으면 일까지겠죠? 그 다음에 일씩 증가가 아니고 일씩 감소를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출력해야겠죠, 이제. 단 플러스 <clears throat> i 이거 넣어주고, 그죠? 그 다음에 단 곱하기 i, 그죠? 이렇게 해주면 끝났죠? 자, 실행 하면은 구구단 잘 나왔죠? 뭐 확인해 볼 필요는 굳이 없는데 어, 잘 나옵니다. 음. 이거 <clears throat> 여기를 그냥 사실 이렇게 줘도 상관없고 이렇게 줘도 상관은 없겠죠? 음, 이렇게 해도 똑같다. 음, 이렇게 해도 똑같이 나온다. 음. 그리고 뭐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면은 뭐 이런 거 구분 지는 거 어, 팔 단 아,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겠다. 이거 시작하기 전에 네, 요거 처음에 한 한 번 딱 실행하게끔 요, 요거 선언하고 그 다음에 구구단 팔 단 하나 넣어주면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고요. 그냥 팔 단만 잘 나오면 성공입니다. 자, 아무튼 간에 이 정도 음. 이렇게 풀었다 하면은 성공. 음.